좋아요를 누르고 팔로우도 해주세요.
또 보자고 친구.
그거 알아? 난 전에 이렇게 말하고 다녔거든. 커피를 마시기 전에 말을 걸은 자는 누구든 죽여버리겠어 라고. 하지만 지금은 정말 죽일 수 있을 것 같아. 라이젠, 잘했어. 이제 커피숍으로 돌아가서 당장 망할 커피를 가져와.
어, 좋아. 또 왔네. 할 일 좀 생겼으면 했거든. 좋아.
가게에 전력이 돌아왔어. 바리스타 로봇, 이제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거야?
아, 그건 안 돼. 우리 뭐랄까, 친환경 커피숍이거든. 그래서 직접 컵을 챙겨와야 해.
난 지휘관의 컵만 있으면 돼. 이제 머그컵을 챙겨. 잠깐, 뭐라고 써있어? 세계 최고의
멜리완이 커피숍을 공격하고 있어.
제기랄! 빌어먹을 멜리완 놈들 때문에 커피 한 잔을 제대로 마실 수가 없잖아!
쏘면 바로 커피를 채워줄게. 어떻게 떠있지? 좋아, 현지산이로군. 잠깐만.
이렇게 오래 걸려?
뭐래, 재촉한다고 완벽히 할 수 있겠어?
로봇이 커피를 끓일 수 있게 기다려줘. 분명히 보람 있을 거야. 저기, 사랑해. 정말 필요.
컵을 내놔, 볼트헌터! 지옥 끝까지라도 따라갈 테다!
카페인의 위력을 제대로 보여주자고. 헌터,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우리가 잃었던 이 한 모금조차 우리가 버틸 힘이 되어줄 거야. 적어도 내일 아침까지는.